만약 지금 UFC 역사상 최고의 한국 파이터로 손꼽히는 스턴건 김동현과 그의 제자 KO 고석현이 옥타곤에서 맞붙는다면 누가 이길까? 스승을 넘어선 제자, 과연 현실이 될까? 그 가능성이 이제 더는 상상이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최근 UFC에서 연이어 한국 파이터들의 승전보가 들려오고 있다. 그 중에서도 팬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은 한 인물, 바로 김동현의 직계 제자인 고석현이다. 그러나 이건 단순한 데뷔전 승리가 아니다. 그의 경기력은 스승조차 뛰어넘을 조짐을 보이고 있다. 혹시 지금 놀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UFC 속 한국 파이터들의 다음 이야기까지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2025년 6월 UFC 팬들은 도저히 예상치 못한 장면을 목격하게 된다. 스승 김동현이 중계석에 앉아 제자 고석현의 데뷔전을 지켜보는 그 순간 모든 시선은 옥타곤 중앙 단 한 사람에게 집중됐다. 상대는 웰터급에서 3연승을 달리며 신성이라 불리던 오반 엘리엇. 대부분의 베팅 사이트는 고석현의 승률을 단 21%로 평가했다. 하지만 그날 고석현은 김동현의 유산을 증명해냈을 뿐 아니라 그 이상을 보여줬다. 1라운드부터 거침없는 그래플링, 강력한 top control, 그리고 흐트러짐 없는 포지셔닝. 그는 정확히 김동현이 UFC에서 이름을 날릴 때 사용했던 방식으로 엘리엇을 압도했다. 아니, 오히려 더 깔끔하고 효율적이었다. 스승보다 더 UFC 스타일에 최적화된 모습이었다. 경기 후 중계석에 있던 김동현은 마이크를 내려놓고 박수를 보냈다. 완벽했다. 내가 가르친 것 이상을 해냈다. 팬들은 이 장면을 보고 말했다. 지금 저 옥타곤 안에 있는 건 김동현의 복사판이 아니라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다. 하지만 고석현의 이름이 이토록 주목받는 데에는 단순한 승리 이상의 이유가 있다. 그는 정찬성, 김동현 이후 침체되어 있던 한국 웰터급의 희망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중이다. 더구나 그의 운동 스타일은 스승과는 확연히 다르다. 김동현이 압도적인 체력과 takedown으로 상대를 지치게 하는 지구력 파이터였다면 고석현은 더 빠르고 더 정확하며 마무리 능력까지 갖춘 한방 있는 grappler다. 그는 그라운드에서의 컨트롤뿐 아니라 스탠딩에서의 타격 타이밍도 탁월하다. 실제로 Road to UFC 결승에서도 그는 takedown 이후 곧바로 pounding으로 이어가는 결정력을 보여줬다. 이는 김동현이 선수 시절 가장 아쉬워했던 부분, 피니시 능력에서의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준다. UFC 아시아 총괄 케빈 장은 팬사인회 기자회견에서 고석현은 지금 가장 주목받는 한국 웰터급 파이터다. 우리가 기다려온 다음 세대의 대표주자라고 언급했다. 하지만 이쯤 되면 궁금해진다.
과연 고석현은 김동현이 세운 UFC 웰터급 13승이라는 한국 기록을 깰 수 있을까? 현재 고석현은 1승. 앞으로 최소 13경기 이상을 UFC에서 치러야 이 기록을 깰 수 있다. 그러나 그 가능성은 결코 낮지 않다. 첫째, 그는 비교적 젊은 나이인 31세에 데뷔했다. 이는 김동현이 UFC 데뷔했던 시기와 거의 비슷하다. 둘째, 지금의 UFC는 아시아 시장을 강력히 확장 중이다. 한국 파이터들에게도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진다. 셋째, 고석현은 이미 언더독 극복이라는 서사를 가진 상태에서 팬덤을 형성했다. 이는 경기 외적인 기회와 후원, 매치업에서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 SNS에서는 팬들 사이에서 흥미로운 설문도 돌고 있다. 지금 김동현과 전성기의 고석현이 붙는다면 누가 이길까? 대부분은 여전히 김동현의 경험을 존중하지만 30% 가까이 되는 팬들이 고석현이 더 완성형이다 라는 응답을 보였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고석현 스스로가 스승을 넘어서겠다는 각오를 드러내고 있다는 점이다. 팬사인회 자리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김동현 선배님은 제게 많은 걸 가르쳐 주셨고 지금도 존경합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그분보다 더 높은 곳에 오르고 싶습니다. UFC는 그를 단독 인터뷰하며 특별히 조명하고 있고 ESPN은 아시아 MMA의 재림이라는 타이틀로 고석현을 다루기 시작했다. 이건 단순한 신인 파이터의 이야기 그 이상이다. 이건 한 시대의 교체를 상징하는 순간일지도 모른다. 이제 팬들의 관심은 오직 하나로 모인다. 고석현이 정말로 김동현의 기록을 넘을 수 있을까? 그리고 UFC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지켜보는 최고의 무대가 될 것이다. 그렇다면 고석현은 지금 어떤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을까? 팬사인회 현장에서 그는 일단은 UFC에서 3연승까지 끌어올리고 싶다고 밝혔다. 3연승은 UFC에서 진짜 실력자로 인정받는 첫 번째 관문이다. 그 문턱을 넘는다면 상위 랭커들과의 대결도 현실이 된다. 그 순간부터는 진짜 시험대가 펼쳐진다. 팬들 사이에서 가장 기대되는 차기 상대는 바로 리징량이다. 중국의 대표 웰터급 강자이자 UFC 메인카드에 자주 등장하는 스타. 고석현과 리징량의 매치는 단순한 한중전이 아니라 아시아 시장 주도권을 건 빅매치로 평가받고 있다. 게다가 스타일 자체가 대조적이다. 리징량은 타격 중심의 파이터, 고석현은 그래플링 기반의 전략가. 정반대의 전술이 충돌할 때 옥타곤 안엔 예측 불가능한 전개가 펼쳐진다. 또 하나의 흥미로운 가능성은 동세대 스타들과의 경쟁 구도다. 같은 시기 UFC에 입성한 유주상, 박현성, 이창호, 유수영. 이들은 각자 다른 체급에 있지만 한국 MMA의 중심을 이룰 인물들로 주목받고 있다.
그 중에서도 고석현과 유주상의 서사는 유독 닮아있다. 모두가 의심했던 언더독에서 단숨에 KO와 압도적 승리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는 점, 그리고 모두가 전설의 직계 제자라는 점까지. 언젠가 이 두 사람이 한국을 대표하는 양대 간판으로 나란히 서게 될 그날, 한국 격투기는 진짜 황금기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그 길은 결코 쉽지 않다. UFC는 실력만으로는 버티기 어려운 냉정한 세계다. 부상, 체력, 멘탈, 경기운, 모든 변수가 극단적으로 작용한다. 김동현이 13승을 쌓기까지 걸린 시간은 무려 9년이었다. 고석현이 그 기록을 넘어서기 위해선 지금보다도 더 무서운 집중력과 절제가 필요할 것이다. 이제 그는 단순한 신인이 아닌 전 세계 팬들이 주목하는 다음 이야기의 주인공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 고석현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지켜봐야 한다. 그가 앞으로 얼마나 더 진화할지, 어떤 시련을 마주할지, 그리고 진짜 스승을 뛰어넘는 순간이 올 것인지, 그 여정을 함께 목격하는 것 자체가 이미 한국 MMA 팬들에게는 하나의 축복이자 설렘이다. 그리고 그 끝에 무엇이 있을지 아무도 모른다. 어쩌면 김동현도 상상하지 못했던 UFC의 새 역사를 고석현이 써내려갈지도 모른다. 김동현은 한국 MMA의 문을 연 전설이고 고석현은 그 문을 더 넓히고 있는 새로운 세대다. 스승을 존중하면서도 그를 뛰어넘고자 하는 제자. 이보다 더 아름다운 서사가 또 있을까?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KO 고석현은 UFC 웰터급 역사의 새 이름이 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